왜 이렇게 꿈 같은 일들이 계속 일어날까 생각을 해봤더니 결론이 단순하더라고요. 그냥 하면 돼요. 예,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그냥 제 눈앞에 있는 일을 그냥 일어나서 신발 신고 소매 걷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. Just do it. 그냥 하시다 보면 뭐 막히는 일도 있겠죠. 근데 뭐 세상이 뭐 다 뭐 잘 되는 법만 있습니까? 그죠? 막히면 막힌 대로 또 뚫으면 되고 담을 요래하고 요래 넘으면 되고 뭐 다 하면 되니까 그냥 하시면 됩니다. 저도 계속 그냥 해 나갈 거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방금 Just do it 하신 거예요? 네? 오케바리. 아, 오케바리. <laughs> 뭐 약간 브라질 억양으로 오케바리. 자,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계속 해 나가고 있는 중이니까 저는 내년에도 남은 올 한 해 마무리도 계속 제 눈앞에 있는 제가 해야 할 저에게 주어진 것들을 해 나갈 겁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위치에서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올해 뭐 콘서트는 올해는 이제 끝이 나지만 뭐 그렇다고 뭐 행사가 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뭐 연말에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 제가 TV에서 공연할게요. 자, 한 곡 더 불러드려 볼까 합니다. 이 노래는 혹시 이 형도 오셨으려나? 자, 이 노래는 배우 김호영님께서 나레이션을 도와주셨습니다. 근데 오늘 그 호영님이